마약류를 밀반입해 국내에서 판매한 외국인 두 명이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일반 허브차인 것처럼 속이고 들여온 뒤 에스엔에스를 통해 버젓이 판매했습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경찰이 한 아파트 안으로 들이닥칩니다. 방 안에 쌓인 상자들을 열어보니 새하얀 티백이 쏟아져 나옵니다. 포장지에는 꽃잎을 두른 찻잔과 주전자 그림으로 일반 허브차 제품인 것처럼 꾸며놨습니다. 그런데 이것 크라톰이라는 마약류입니다. 이렇게 허브차로 속인 크라톰 일만 포 십이 점 오 킬로그램 상당을 국내로 밀반입한 이십 대 외국인 여성 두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들여온 물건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버젓이 판매했습니다. 피로회복 효과와 함께 마약성 진통제인 모르핀보다 수십 배 이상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도 광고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국내에 거주하는 외국인 삼십여 명에게 이천 포가량을 판매했습니다. 물건은 택배로 보냈는데 구매자들은 단속을 피하기 위해 실제와 다른 이름과 주소를 썼습니다.
실제 거주지와 다르게 이렇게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대포통장을 이용하거나 뭐 무통장 입금 뭐 이런 식으로 좀 거래가 되기 때문에 좀 추적이 어려운 부분.
경찰은 검거한 이십 대 태국인 여성 두 명을 마약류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 송치하는 한편 이들로부터 크라톰을 구매한 외국인들을 쫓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 사이 국내 마약 범죄 검거 건수는 두 배 이상 증가하는 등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제는 불법 마약 거래가 온라인을 통해 대놓고 벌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은초입니다.